여러분 안녕하세요. 햇살꿀돼지TV입니다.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노후를 훨씬 더 든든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정보를 준비했어요. 바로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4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혹시 지금까지 국민연금은 어차피 얼마 안 될 텐데 라고 생각하셨나요? 아니면 받는 대로 받는 거지 뭘 이라고 생각하셨나요? 만약 그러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서는 생각이 많이 바뀌실 거예요. 실제로 58세 A씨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 이분은 처음엔 월 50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을 예정이었어요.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을 써서 월 90만 원으로 늘렸답니다. 거의 2배가 된 거죠. 그리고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. 40대 전업주부 한 분은 이 방법들을 활용해서 2,800만 원을 넣고 무려 1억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해요. 4배가 넘는 수익이죠. 마지막에 말씀드릴 네 번째 방법은 정말 특별한데요. 연금을 무려 36%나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고 계시거든요. 자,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방법, 못 낸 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내기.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추후 납부라는 제도예요. 이게 뭐냐면요. 젊었을 때 직장을 그만두시거나 사업을 정리하신 후에 돈이 없어서 국민연금을 못 내셨던 기간이 있으시잖아요. 그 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다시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린 58세 A씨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. 이분은 젊었을 때 10년 정도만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국민연금을 냈어요. 그 다음에 마흔 무렵에 퇴직을 하시고 나서는 20년 가까이를 소득이 없다는 이유로 국민연금 납부 예외를 신청해서 안 내셨대요. 그러다가 주변에서 국민연금 받는 분들을 보시면서 아, 이거 진짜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깨달으셨다고 해요. 그래서 작년에 재취업도 하시고 그동안 못 냈던 기간의 보험료 약 2천만 원을 추후 납부하셨어요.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? 만 62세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월 50만 원에서 90만 원으로 늘어났어요. 거의 2배죠. 왜 이렇게 효과가 좋을까요? 국민연금이 다른 금융상품과 다른 점이 있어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낸 보험료에 비해서 1.6배에서 많게는 2.9배까지 더 많은 연금을 돌려준다고 해요. 쉽게 말해서 100만 원을 넣으면 최소 160만 원에서 최대 290만 원을 돌려받는다는 뜻이에요. 은행 적금이나 다른 투자 상품에서 이런 수익률을 보장해주는 곳이 있나요? 없죠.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추후 납부할 때 한 번에 큰 돈을 내기 부담스러우면 최대 60개월까지 나눠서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두 번째 방법, 예전에 받았던 돈을 다시 넣기. 두 번째 방법은 반환일시금 반납이라는 제도예요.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방법인데요.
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. 1999년 이전에는 국민연금 가입 자격을 잃고 1년이 지나면 그동안 낸 돈을 반환일시금이라는 이름으로 돌려받을 수 있었어요. 그때는 지금처럼 국민연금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높지 않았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차피 별로 도움 안 될 텐데 그냥 받자 하고 찾아가셨죠. 이제는 다시 넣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지금 다시 국민연금에 가입하게 되셨다면 그때 받았던 돈을 이자를 더해서 다시 넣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그 기간이 다시 가입 기간으로 인정이 돼서 연금액이 늘어나는 거죠. 57세 전업주부 B씨라는 분이 계세요. 이분은 1988년부터 1990년까지 직장을 다니시다가 그만두시고 1년 후에 반환일시금을 받으셨어요. 그 후에 결혼을 하셔서 전업주부로 지내시다가 2015년에 다시 회사에 취업을 하셨대요. 그런데 2017년에 예전에 받았던 반환일시금을 다시 반납하셨어요. 그랬더니 만 63세부터 월 26만 8천 원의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셨고 거기다 추후납부까지 해서 연금액을 더 늘리셨다고 해요. 반납할 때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내기 부담스러우면 최대 24개월까지 나눠서 낼 수 있어요. 세 번째 방법, 전업주부도 국민연금 가입할 수 있어요. 세 번째 방법은 임의가입과 임의계속가입이에요. 이 방법은 정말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. 전업주부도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다고요? 네, 맞아요. 많은 분들이 전업주부는 국민연금 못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. 임의가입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면 가입할 수 있어요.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전업주부나 학생 등 국민연금 의무가입 대상이 아닌 분들도 스스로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. 40대 전업주부 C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이분은 젊었을 때 7년간 국민연금을 내시다가 결혼 후에 중단하셨어요. 그러다가 전업주부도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죠. 그래서 임의가입을 신청해서 월 9만 원씩 내기로 하셨어요. 만 60세까지 292개월 총 2,800만 원을 넣는 거예요. 그러면 만 65세부터 매달 50만 원씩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여성의 평균 기대 수명인 85세까지 받는다고 계산해보면 총 1억 2천만 원을 받게 돼요. 2,800만 원 넣어서 1억 2천만 원을 받는 거니까 무려 4배가 넘는 수익이에요. 60세 이후에도 방법이 있어요. 만약 60세가 넘으셨다면 임의계속가입이라는 제도를 활용하실 수 있어요. 특히 가입 기간이 부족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소 기간인 10년을 못 채우신 분들이 많이 활용하세요. 실제로 이 제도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져서 지금 38만 명이 넘는 분들이 임의계속가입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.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. 네 번째 방법, 연금을 늦게 받아서 36% 더 받기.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연기연금이에요. 이 방법을 쓰면 연금을 무려 36%나 더 받을 수 있어요. 연기연금이 뭔가요?
연기연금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됐는데도 받지 않고 늦춰서 나중에 더 많이 받는 제도예요. 1개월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0.6%씩 늘어나고 1년이면 7.2%가 늘어나요. 최대 5년까지 늦출 수 있어서 총 36%를 더 받을 수 있는 거죠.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? 원래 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5년 늦춰서 받으면 월 136만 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. 언제 이 방법을 쓰면 좋을까요? 내년부터 국민연금을 받게 될 D씨라는 분이 계세요. 이분은 아직 소득이 있어서 연금 수령을 늦출 생각이라고 해요. 왜 그럴까요? 전문가 말에 따르면 연금을 받으면서 소득이 많으면 연금이 깎일 수 있대요. 그럴 바에야 아예 늦춰서 36% 더 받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. 그리고 연기연금의 또 다른 좋은 점은 늦춰서 받는 동안에도 물가 상승률이 반영돼서 연금액이 더 오른다는 거예요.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연금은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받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늦췄는데 예상보다 일찍 돌아가시게 되면 총 받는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의 건강 상태라든지 가족력 같은 걸 잘 고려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첫 번째 방법, 추후납부. 못 냈던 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내서 연금을 늘리는 방법이에요. 58세 A씨는 이 방법으로 월 50만 원에서 90만 원으로 늘리셨죠. 최대 60개월까지 나눠서 낼 수 있어요. 두 번째 방법, 반환일시금 반납. 예전에 받았던 일시금을 이자와 함께 다시 넣어서 그 기간을 가입기간으로 복원하는 방법이에요. 최대 24개월까지 나눠서 넣을 수 있어요. 세 번째 방법, 임의가입과 임의계속가입. 전업주부나 60세 이후에도 국민연금에 계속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40대 C씨는 이 방법으로 2,800만 원 넣어서 1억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셨어요. 네 번째 방법, 연기연금. 연금 받을 시기를 늦춰서 최대 36%까지 더 받는 방법이에요. 특히 소득이 많으신 분들에게 유리해요. 여러분, 어떠세요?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이 생각보다 더 좋지 않나요? 국민연금은 정말 좋은 제도예요. 다른 금융상품과 달리 물가가 오르면 연금액도 함께 올라가고 평균적으로 낸 돈보다 훨씬 많이 돌려줘요. 이런 좋은 제도를 잘 모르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정말 아까운 일이죠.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일들은 미리미리 알고 준비하실수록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. 나이가 들수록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줄어들거든요. 혹시 주변에 국민연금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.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두 가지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은 못 받는 건가요? 아니에요.
65세 이상이시고 소득과 재산이 하위 70%에 해당하시면 둘 다 받으실 수 있어요. 국민연금은 언제까지 내고 언제부터 받는 건가요? 18세부터 60세까지 내시고 최소 10년 이상 가입하시면 정해진 나이부터 받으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. 다음에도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어줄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뵐게요. 햇살꿀돼지TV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